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사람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크로스로드 가족 여러분, 새로운 꿈의 이천이십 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가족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동참해 주신 저희 크로스로드 앞서 읽었던 갈렙의 고백처럼 하나님 주신 꿈을 기억하며 새해에도 열정을 다해 달려가고자 합니다. 패기 넘치는 사십 세에 받은 약속의 말씀을 백발에 팔십오 세가 되어서까지 가슴에 품고 키우며 하나님의 허락하신 때를 기다렸던 갈렙의 믿음의 모습처럼 이제 저도 이십삼 년간의 거룩한 빛 광성교회 목회를 마치고 크로스로드 안에서 주님 허락하신 선교 사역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물맷돌 사역, 두 번째, 통일기도 사역, 세 번째, 비빌 언덕 사역입니다. 설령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일지라도, 면류관이 아닌 고난의 길일지라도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역인 만큼 주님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며 하나님 베푸시는 기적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우리 모두 성령의 능력을 더욱 간구하길 바랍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암담한 현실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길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때로는 삶 속에서 순간순간 넘어질지라도 주님 보여주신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며 더욱 강하고 담대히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최후 승리를 맛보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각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나가시길 원합니다. 백발의 노구가 되어서까지 식지 않는 열정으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따른 갈렙처럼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저와 크로스로드 가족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